안녕하십니까. 무진정사 지호입니다. 오늘은 관음사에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제 뒤로 보이는 저곳이 관음사의 법당이고, 어, 이제 나한전으로, 어, 나한들을 모시게 될 나한전, 지금까지 산신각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나한전으로 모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석탑입니다. 뭐 어쩌다 보니 제가 이 관음사 관련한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laughs> 자주 인사를 여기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도 좀 해결해야 될 일이 있어서, 확인해 볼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음, 무슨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느냐 하면, 어제 이제 저를 찾아오신 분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나눴던 이야기 내용들인데, 어, 치료가 일어나는 원리, 그리고 또, 어, 비가 올 건가 봐요. 개미가 막 엄청나게 바쁘네요. <laughs> 장마가 지기 전에 개미가 되게 바쁜데. 예. 자, 치료가 일어나는 원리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우리가 수행을 하는 어떤 원리, 뭐 이런 것들을 좀 어, 설명을 드릴까 싶습니다. 생명의 원리와 수행의 원리, 치료의 원리라는 것은 다 동일합니다. 그게 어떻게 예, 동일하냐 하면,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그 식이, 식이 좀 단순한 것일수록, 예, 그 외부에서 오는 어떤 자극에 가장 빨리 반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우리 그 식물 실험, 식물 교감 실험 같은 거 이렇게, 예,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뭐 밥도 마찬가지죠. 어, 식물 두 개를 갖다 놓고 동일한 조건에서 하나에게 계속 욕을 하고 하나는 계속 칭찬을 하고 했을 때, 욕을 한 식물과 혹은 또 욕을 이렇게 했던 그 뭐 밥 이런 것과 욕을 하지 않은 칭찬을 받은 사랑의 어떤 메시지를 받은 식물 혹은 밥이 훨씬 더 건강하고 잘 크더라, 이렇게 되는 것 들어보신 적 있죠? 보통.
자, 식물은, 식물은 특정한 어떤 외부적인 조건 따라서 늘 움직이는 생명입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그것이 이 세상을 출현하는 순간 혹은 이 세상이라는 것이 그런 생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생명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 자시, 자기 자신의 어떤 그, 어, 생존이라고 하는 방향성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그 방향성을 지시하는 것이 환경이거든요. 기후. 따라서 이 생물은 그 기후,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에 바로 순응하게끔 음, 조건 지워져 있는 것들이에요. 식물이 그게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식물은 날이 추웠다가 따뜻해지면 어, 바로 꽃을 피웁니다. <laughs> 그래서 이른 봄에 뭐 혹은 겨울에 날이 한번 추웠다가 다시 따뜻해지면 맥락 없이 꽃이 피는 것들 보셨지요. 벚꽃도 그렇고 개나리 <laughs> 특히 더 잘 그럽니다. 자, 그것이 이제 식물의 특성인데, 식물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 조건 자체에 바로바로 순응해서 반응하게끔 하는 것과 같은 그런 원리는 식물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도 있습니다. 몸만. 즉, 어, 우리 몸의 세포라고 하는 부분들도 그런 환경 조건에 반응을 하게끔 되어 있는데, 식물이라는 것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 칭찬을 하거나 욕을 하는 것에 반응을 했다라면, 우리 사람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반응하는 조건에 내재화된 어떤 의식을 가지고 어, 그 생명현상을 일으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 심리에서는 이제 아주 어린 시절에 다섯 살 이전에 부모와의 관계가 그 사람의 성격을 형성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다섯 살 이전에 그 부모가 이 아이를 대한 조건이라는 부분이 이 아이의 내면 의식에 반응해서 부모와, 부모의 어떤 그 조건이라고 하는 그것에 따라서 내부적인 어떤 그 자기의 그 생명 활동을 일으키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뇌가 아니라 몸의 기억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뇌라고 하는 것은 뇌 이전에 세포, 가장 기본적인 식물의 그 셀과 같은 그런 조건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셀 조건, 어, 그런 조건에 반응하는 가장 기본적인 세포라고 하는 부분이 식물과 같이 외부 대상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반응을 일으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일관성을 지니고 어, 항상 활력을 이렇게 유지하는 과정 안에서 나타나는 변화를 우리는 생로병사라고 합니다. 즉 생명이라고 하는 어떤 것이 그냥 무작위로 그냥 태어나면 성장하고 성장하다가 늙고 늙으면 죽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기본적인 단위 안에서 외부 조건과 끊임없이 반응하는 과정의 일관성이라고 하는 그것이 생로병사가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식물과 같이, 그 식물 실험과 같이 조건에 혹은 뭐 조건 너머의 어떤 의식에 반응하게끔 되어 있고, 그것을 식물이 꽃을 피우거나 꽃의 색깔을 바꾸거나 하는 것처럼 몸세포에 예, 어떤 변화를 일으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암세포나 이런 거는 스트레스, 스트레스 때문에 생긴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러면 암세포가 스트레스에 반응해서 만들어졌다라면 암세포를 없애려면 <laughs> 반대작용을 일으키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티비 보면 그 뭐 암세포 이런 거 뭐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돈 벌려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있다 보니까 어느 날 몸에 뭐 암이 한 서너 가지 왔더라. 의사들은 뭐 치료도 안 된다 그래서 다 포기하고 어 그냥 산으로 들어왔더니 예, 다시 건강을 회복했다. 이런 얘기 많이 보시죠? <laughs> 예, 그게 바로 조건에 반응하는 생명이라고 하는 현상을 예시하는 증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것, 우리가 식물에게 따뜻한 온기와 같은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의 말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같은 조건으로 반응한다라는 부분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즉, 따뜻한 햇볕과 온도라고 하는 부분에만 식물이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말도 거기에 반응한다라는 것. 즉, 우리의 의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식물에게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한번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어, 치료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그 원리를 쓰는데요. 그 치료를 일으키는 것이 누구에게나 다 가능하지만 누구나 다 그걸 쓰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의 실체를 깨닫고 그것을 외부로 이렇게 내보내거나 외부로 전달할 수 있는 경험 또는, 또는 훈련을 했다 안 했다의 차이입니다.
아, 보통 이제 그런 기운을, 그런 자극에 따른 마음의 그런 그 어떤 에너지를 외국으로, 외부로 이렇게 내보내는 것을 우리는 기라고 합니다. 기. 그리고 그것이 내부에서 외부로, 외, 외부로 이렇게 내부에서 작용할 때는 그걸 기라고 하고, 그것이 외부에서 안으로 작용할 때는 운이라고 합니다. 기운. 자, 그러면 보통 이제 우리가 치유 은사 이렇게 얘기하는 치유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파워는 그냥 마음 자체를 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건 뭐 초능력이 아닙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초능력이라고 하는 부분, 뭐 도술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 마음 자체를 어떻게 잘 쓸 수 있느냐를 연구하고 훈련해서 그걸 물질화 단계까지 만들어낼 수 있으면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초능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가 다 매일 쓰고 있습니다. 매일. <laughs> 그래서 음, 특정한 어떤 <laughs> 네, 초인적인 사람만, 뭐 신과 비슷한 사람만 그걸 가지고 자꾸 자기를 신이라고 얘기하면 그거 사기, 사기예요, 사기. 예. 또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기를 치겠지만, 예. 그게 뭐 내가 신과 뭐 어쩌고저쩌고 자꾸 얘기를 하면 <laughs> 신이 그런 거 가지고 벌을 주진 않습니다만 세상을 어둡게 만드는데 일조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뭐 대단한 능력이라고 할 수도 없고요. 대단한 능력도 아니면서 다만 우리가 늘상 그것 안에 살면서도 그, 그것의 원리를 구별해 볼 기회가 없, 없었거나 아니면 필요를 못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설명을 드릴까요? 어제 오신 분, 어제 저를 만나고 가신 분도 이야기를 들을 때는 알겠는데 <laughs> 조금 있으니까 또 어렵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 식물 실험. 식물이 칭찬과 비난에 반응하는 것. 예. 식물은 그 식 자체가 단순하기 때문에 따뜻한 햇볕과 충분한 물이라고 하는 환경에 바로바로 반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식이 그만큼 단순한 거예요. 따라서 외부에서 오는 어떤 그 파동, 에너지, 자극을 무비판적으로 바로바로 수용하는 게 식물입니다. 단순하다 보니까.
자, 그 식물에게 욕설이나 칭찬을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변화, 그리고 그것을 반응하는 식물의 그 셀이라고 하는 부분은 생명의 가장 기본 단위이자 작용이어서 우리 사람들에게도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사람 몸에도 그게 분명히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도 식물의 그것과 동일하게 작용을 일으키는데, 다만 우리는 거기에 부과된 의식이라는 단계, 좀 더 복잡한 의식을 씁니다. 즉, 자아, 에고가 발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부모로부터 받은, 초기에 부모로부터 각인된 그 자기 에고라고 하는 부분이 하나의 성격으로서 내면에 자리 잡게 되고, 그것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외부와 끊임없이 작동하게 되는데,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혼백영 중에 백이 바로 그, 그것입니다. 그 백이라고 하는 부분이 몸의 세포와 함께 외부 작용을 일으키는 생명을 끊임없이 이렇게 유지시켜 나가고자 하는 현상들이에요. 자, 세포에, 식물 세포에 의식이 작용을 하듯 우리 몸의 세포도 역시 의식에 따라서 작용을 일으킵니다. 그것에 의해서 몸의 형태도 변할 뿐더러 어, 뭐 우리가 생로병사라고 하는 그런 과정들도 동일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의식이 예, 외부에 있는 어떤 식물에 작동하듯이 내 내면에도 작동할 수 있다는 부분을 아시고 어, 스스로가 스스로의 세포에게, 즉 외부의 식물이 아니라 스스로의 몸에게 긍정적인 어, 메시지나 혹은 어떤 그 가장 근본적인 이해를 이렇게 공감하고 다가가시게 되면 병이 곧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도라는 거는요, 수행이라는 것은 항상 그것을 근간으로 합니다. 어, 나의 에고라고 하는 부분이 몸과 이렇게 분리되어서 에고만 독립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음, 본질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비파사나는 딱 그거를 관찰하는 거거든요. 부처님께서도 이 수행을 하셨어요. 어, 경전에 보면 그 수행을 하셨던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걸 제가 이제 혼백영이나 세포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수행, 도를 닦는 혹은 치유를 일으키는 초능력의 원리는 누구나가 다 가지고 있으면서 누구나가 다 그것을 늘 쓰고 있다. 절대 그것은 특별한 어떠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예. 생명 자체가 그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것 안에서 생로병사를 겪고 있을 뿐이에요.
어, 그래도 어려운가요? <laughs> 어려우시겠죠. 말은 쉽지만 그걸 체험을 통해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예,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험을 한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자, 어, 식물 실험 그렇게 하셔도 돼요. 식물 실험. 음, 근데 그 식물은 먹, 뭐 먹기에는 그러니까 꽃을 뭐 이렇게 매일 먹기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공부할 때 저희 선생님께서 오이를 썩지 않게 하는 실험을 저한테 시키셨어요. 지금 이 계절에 이제 그냥 생오이를 하나 사다가 손에 쥐고 썩지 않게끔 계속 거기에다 의식을 이렇게 보냅니다. 그럼 정말 안 썩어요. 안 썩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 말미에 그 사진을 넣어드릴 수도 있는데 그냥 오이가 고스란히 이렇게 썩지 않고 그냥 그대로 마릅니다. 아, 그러면 오이가 노랗게 변하면서 참외, 참외 익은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오이가 고스란히 미라처럼 이렇게 변합니다. 그 미라처럼 변하는 부분도 내공이 좀 더 있으신 분들은 그 형태를 그대로 <laughs> 유지하면서 쪼그라들지 않고 그냥 미라처럼 변하는데 저는 그냥 쪼그라들더라고요. 음. 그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오이 실험을 그렇게 해보셔도 되고요. 내가 될까 의심하지 말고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보통 작은 생수병, 요만한 거 생수병 팔죠. 그거를 어, 개봉을 해서 종이컵에다가 약간을 따라 놓습니다. 이렇게 종이컵에 반컵 정도를 따르고 남아있는 생수병을 손에 쥐고 염원을 거기다 넣습니다. 자, 어, 남편이나 주변에 혹은 어디 아픈 사람, 뭐 이런 사람이 있다라면 가족이나 뭐 그런 지인들이 아픈 모습이 있거나 혹은 뭐 병든 모습, 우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이 건강하게 해주세요가 아니에요. 건강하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건강하다로 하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이미 건강하고 밝은 모습이다라고 자꾸 생각을 하면서 그 상황을 떠올리십시오. 떠올리시면 이 머리에서 떠올리는 건 중단전에서 가슴에서 반응을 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에 가슴에 확실하게 그 느낌이 이렇게 벅차오르는 <laughs> 변화를 분명히 가져옵니다. 딱 그렇게 되면 멈추고 그 물을 다시 따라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처음에 따라 놓은 물과 두 번째 따라 놓은 물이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물을 드시게 하면 예, 우리가 식물에 이렇게 그 칭찬을 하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예, 나타납니다.
그거를, 그거를, <laughs> 그거를 상품으로 <laughs> 한다라는 얘기를 듣고 제가 너무 어제 어이가 없었는데, 여러분들 그냥 집에서 하시면 됩니다. 어, 제 말씀 믿고 한번 해보세요. 처음엔 안 되더라도 삼 일 동안 간절하게 해보시면 삼 일 뒤에는 내가 그걸 마셨을 때는 느낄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은 못 느끼는 것 아닌가? 네, 다른 사람에게 줘봤을 때도 확실하게 미묘한 차이를 느낍니다. 맛은 뭐 여러 가지 차이가 있지만 대체로 약간 부드러워지면서 단맛이 느껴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치료의 원리, 수행의 원리, 식물들이 성장하는 어떤 그 가장 기본적인 원리, 다 생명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원리를 따라가고 그것을 이해하면서 그것을 본 바탕으로서 우리가 살고자 하는 것, 그게 도를 구하는 일입니다. 어, 멋있죠? <laughs> 예, 일이 많긴 하지만 이 또한 제 일이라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주어진 일 안에서 만족과 행복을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